자, 이번에 할 게임은 The Baby in Yellow, 노란 옷을 입은 아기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아기 돌봄사인 당신은 제멋대로 구는 아이를 돌보아야 합니다. 이번이 마지막일지도 모릅니다. 얼마나 오래 통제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네요. 일단 정면에 지금 애가 하나 있는데 왼쪽 상단에 보면 챕터 1이라고 아이에게 음식을 주라고 하네요. 일단 냉장고에서 그 병을 꺼내서 애기한테 주래. 안녕? 오, 진짜 애네. 인형 왜 이렇게 무섭지? 어? 개 무서운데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일단은 냉장고가 어딨냐? 냉장고? 여기 화장실이고. 여긴가? 안 열려. 여기다. 하나 찾음. 이거를 <clears throat> 애한테 주자. 자, 먹어. 됐어. 그 다음에 아래층 화장실에 있는 changing table에서 아기 기저귀를 바꿔달라? 아, 미안해. 어떻게 다시 들지? 얘 집는 게 안 나오는데? 아, 오케이. 가자. 아, 미안하다. 아빠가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지하실이 어디지, 근데? 올라가야 돼? 아닌데? 여기 올라가는 거 아니잖아. 지하가 어디야? 여기 앉아있어봐. 오케이. 여긴가? 지하로 가는 길이 어디지? 에? 위에 층에 있나? 여긴가? 이건 뭐야? 뭔가 이상한 게 있네? 여기 안 열려. 일단 애 한번 다 데려가 보자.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 그냥 화장실? 여기? 여기, 아, 이거네. 맞지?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기저귀를 찾아야 되나? 여기다. 그 다음에 어? 얘 뭐야? 자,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집어서 침실로 데려가래. 가자. 일로와. 여기 아니고 옆방인가? 일로와. 자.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아닌가? 아, 여기 있네. 자자자. 오케이. 그 다음에 불을 꺼라. 그 다음 문 닫아주고. 나는 이제 아, 그냥 소파에 가서 TV를 보라고? 오케이. 나가자. 아, 내가 부모가 아닌가 보네? 형인가? 이러면 부모님 오나? 뭐야? 동생 온다. 아, 맞아. 나 동생이 아니라 베이비, 맞아. 돌봄사지? Baby sister였잖아. 여기 왜 불 켜져? 어디 갔어? 얘 어디 감? 에? 어디 숨었어? 여기 있나? 어디 있지? 애야, 어딨니? 여기서 뭐해? 왜? 어? 일로 와. 침대로 가야지. 일로 와. 이 장난꾸러기 녀석. 어? 자, 여기 있어. 다시 간다. 알았지? 또 그러면 웃어? 일로 와봐, 너. 불 안 켜져. 여기 있어. 오케이? 이 자식 어떻게 문을 열었지? 잠 안 와? 하지 마. 야, 그냥 너 문 열고 자. 나 모르겠다. TV 봐야겠다. 응. 챕터 2래. 다시 병을 꺼내서 저기 맘마 줘야 되나 봐요? 뭐야? 뭐야? 누가 장난치는 거야? 일로와, 일로와. 얘 아까 여기 없지 않았나? 왜 여기 있지? 자, 먹어. 자, 일로와. 다시 기저귀 갈아줄게. 응? 너 여기 가면 또 사라질 거지? 일로와. 여기 있어봐. 여기 앉아있어. 응. 응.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케이. 자, 자, 자. 기저귀.
야, 기저귀 뭐야? 기저귀 저기 위로 올라간다. 잠깐만. 엥? 기저귀 어디 갔어? 기저귀 방금 날아간 거 본 사람. 왜 여기로 날아갔지? 엥? 뭐야. 자, 이제 자러 가자. 또 이동하네? 내가 좀 꿈을 꾸는 건가? 일로와. 가서 자야지. 잠깐만 있어봐. 문 열고. 오케이. 자, 자자. 불 끄고 나간다. 잘 자. 이제 문 안 여네. 잘했어. 챕터 3. 그냥 TV, 소파 보라는데? 위에 올라가서. 뭐야, 또 애기 온다. 왜 울어? 왜? 안아줘? 왜? 어? 왜? 자, 이제 불 끌게. 응? 자. 오케이. 치즈 토스트 만들어서 먹기? Feed me 뭐야 이거? 에? Feed the baby you monster? 몬스터한테 baby를, 아, 뭔 말이지? 몬스터한테 애기를 먹이라는 건가? 아니지? 뭐야? 여기 냉장고 엄청 깊어졌어. 엥? 불 꺼졌네? <gasps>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얘 왜 이래? 너 누구야? 웃어, 웃어, 웃어. 표정 풀어. 자, 먹어. 자, 일로와. 여기 앉아있어. 이거 줄게. 뭐 하는 거지? 이게 뭐냐? 안 되네? 아, 아까 그 위에 물건을 챙겨야 되나? 방에 있던 거? 이거구나. 이거 뭐야? 이걸로 이제 퇴마해야 되나봐. 개쩐다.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일로와. 자. 아, 떨어질 뻔한 거 잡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Change baby? Change baby가 뭐지? 애기를 어떻게 바꿔? 아, 기저귀를 바꿔라. 여기 있어봐. 아, 됐다. 자, 자러 가자.
왜? 기분 이상. 얘 또 왜 이러냐? 뭐야, 나 안 움직여. 알아서 가네? 뭐지? 뭐야? 에? 뭐야 이거? 뭐 애기가 그냥 세졌나봐. 뭐 악마 됐나봐요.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좋아요.